인지연입니다. 저는 지금 제백이십팔 차 화요 집회에 와 있습니다. 우리 한변과 올인모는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중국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절대 반대합니다. 중국은 평화의 제전, 인권과 평화의 상징인 올림픽을 개최할 자격이 없는 국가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인 탈북민, 그리고 탈북민의 강제 북송을 지속적으로 자행하고 있는 북한을 탈출한 자유와 인권을 찾아 탈출한 탈북민들을 사지 북한으로 내모는 중국은 인권의 가치도 평화의 가치도 생명의 존중도 하지 않는 야만 국가 다름없습니다. 평화의 제전 올림픽을 개최한다는 주최국이 인간의 생명을 경시하고 민주주의를 탄압하고 자유를 억압하는 그런 중국이란 나라가 과연 올림픽을 개최할 자격이 있습니까? 단연코 없습니다. 홍콩의 민주화가 사망한 것을 보십시오. 신장 위구르족이 제노사이드 집단 학살 당하는 것을 보십시오. 인권을 탄압하고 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는커녕 중국 공산당의 전체주의의 포갑하에 놓여있는 중국의 올림픽 제전은, 올림픽 주최는 어불성설입니다. 중국의 왕이가 온다고 하죠. 문재인 정권, 대한민국의 문재인 정권은 친중 친북 정권입니다. 문재인 친북 친중 정권이 중국을 숭배하고 왕이는 대우하면서 탈북민들은 억압하는 이것이 과연 제대로 된 것입니까?
대한민국의 자국민 여섯 명은 아직도 북한에 억류되어 있습니다. 북한에 억류된 자국민을 그대로 방치한다고 휴먼 라이츠 와치, 국제사회의 최대 인권단체 휴먼 라이츠 와치는 성명을 발표하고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억류되어 있어도 말 한마디 안 하는 비겁한 대통령. 대한민국 국민이 북한에서 붙잡혀서 죽어가도 침묵으로 일관하며 비굴하게 김정은 정권에 아첨하기 바쁜 대한민국 대통령. 그가 바로 문재인입니다. 우리 한병과 올인모는 이천이십이 년 중국 베이징 올림픽을 절대 반대하며 올림픽 불참을 촉구합니다. 국제적인 연대와 국제적인 캠페인을 통해서 중국의 인권의 가치도 민주주의의 가치도 자유, 자유의 가치도 없는 중국의 야만적 만행에 대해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한병과 올인모의 북한 인권 증진을 위한 노력, 대한민국 국민 보호를 위한 노력, 친중 문재인 정권에 대한 비판 노력 계속 계속해서 열심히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